파파슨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매번 하는 로데오 스탬피드, 지금 거지 상태이기 때문에 로데오 스탬피드 말고 복싱 스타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복싱 스타 그동안 꾸준하게 해가지고요, 좀 꽤나 올라가 있습니다.
예.
지금 칠 렙이고요. 자, 오늘 스킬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합니다. 가봅시다.
오, 리그 칠.
오, 리그 칠.
도, 도전과제.
도전과제 칠 레벨로 왔으니까
스타포인트 이천구백 점 달성. 오.
다른 거 받는 거 없습니까?
Yes.
아, 그러면 일단 나가고 다른 거 오늘 들어온 게 없습니다.
스킬.
자, 스킬 몇 개나 모였는지 봅시다.
백오십육!
백오십육 개의 스킬 포인트가 있고요. 자, 이제 이걸, 이 포인트를 가지고 잘 활용을 해봅시다. 아, 일단 스킬 포인트, 아, 그래요. 먼저 스킬 포인트부터 하고 갑시다. 자,
뭐 할까? 어퍼컷, 우리는 어퍼컷이 무조건 중요하지.
그렇죠. 어퍼컷.
어퍼컷 중에서 얘, 얘가 제일 좋아. Fake dragon 어퍼컷. 봐봐. Fake 하면서 어퍼컷. 이게 데미지가 제일 많이 박혀.
일단 어퍼컷 하기 전에 자세를 먼저 가봅시다. 자세, 자세. 밑에.
자세 이거?
네, 자세도 아주 이걸 해야 됩니다.
자세.
네.
잠시만. 스태미너 버닝.
스태미너 버닝은 저겁니다. 얼굴을 갖다가 어퍼컷으로 훅 해가지고 한 방 제대로 먹이는 거고요.
다 비슷비슷해.
럭키 펀치 자세도 아니고, 일단 자세 우리 하고 있는 거 뭐지? 제일 밑에 이겁니다.
응.
럭키 펀치 자세 최상급이 아니고 자세 뒤로 어디 있어?
자세는 다 똑같아.
다시 스킬 관리 자세 이겁니다. 이게 뭐죠? 럭키 펀치입니까?
응. 똑같아 이거. 다 똑같아.
럭키 펀치가 아니고 이거는 뭐지? 스턴 헌터, 스턴 헌터 자세, 스턴 헌터
스태미너 버닝.
스태미너 버닝. 근데 스태미너 버닝 뭘 올리긴 올려야 되는데 지금 올라가 있는 거 럭키 펀치가 이미 포인트 미리 올리기에 더 좋으니까 올립시다. 럭키 펀치로 갑시다. 우리는
자세부터 해야 돼. 아니, 자세가 아니라 이거 스킬.
스킬? 스킬 갑시다. 어퍼,
어퍼컷 뭐.
어퍼컷?
일단 마지막 제일 좋은 걸로 선택해야 돼. 아까 어퍼 dragon 봤지? 이게 fake spin upper 이거고
이 공격 너무 느려.
스매시.
회전도, 그리고 마지막이 허리케인 블로우. 뭐 할래?
어퍼컷? 우리 지금 제일 밑에 뭐지? 특수. 특수는 뭐지?
특수는 이거. 기술 같은 거. 가드 파괴, 이건 쇼크, 기절시키는 거. 이건 위빙 견제.
아, 다 필요한데.
근데 이거 세 개를 스킬로 붙여도 뭐 상관은 없는데 이러면 좀 약해져.
아. 자, 어쩔 수 없다. 어퍼컷 일단은.
뭐가?
우리가 좋아하는 어퍼컷. 지금 우린 이걸, 이쪽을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어퍼컷.
응.
같은 색깔로 키워야지 효과가 더 커지고요.
응.
이거는
이거 동영상 눌러야 돼. 누워서 해줘.
다음 게 뭐지? 그러면? 다음, 다음 자세.
다음 거, 다음 거도 꽤 좋아. 페이크. 어. 괜찮지 않아, 이것도?
좋아, 이거는. 우리 스턴헌터 자세로는 거의 지금
우리 자세도 그냥 이거 행운 럭키 펀치 가자.
지금
럭키.
음,
일단 어퍼컷부터
네.
플러스 술
몇 개나 들어가?
백이십육,
이게 몇 개지?
백오십육.
이게 끝이네, 그럼?
응.
와, 스킬 강화! 어쩔 수 없다.
아! 오, 새로운 스킬.
새로운 스킬.
즉시 구매 확인. 이거 한 번 하면 끝나. 일단 자세도 이렇게 하면 삼십 개 끝나. 딱 끝나.
이렇게 하면 끝난다고?
삼십 개.
우와, 한 번 올리고 끝이네, 이거?
어. 뭐 할래?
럭키 펀치 말고, 이걸 빼고,
응. 끝.
이렇게만 갑시다.
오. 그리고 일단 이 스킬을 장착. 같은 걸로 하면 가장 세죠. 그러니까 장착. 오, 똑같은 거.
자, 해서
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뭐로?
스토리 모드 가서 만만한 애로 일단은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가장 만만한 애는 얘 쌤이야, 쌤.
제일 밑에 급 아니야? 그거?
다이안이. 얘도 좀 만만해.
좀 높은 애로 해보자.
높은 애야, 얘.
요시키.
아, 요시키. 근데 얘는 이길 수는 있거든?
이네.
그런데 좀 길게 끌어야 돼. 삼 라운드 끌어야 돼.
요시키.
요시키 좀 체력이 좀 좋고. 오! 대박! 오! 대박! 스킬 왜 이렇게 좋냐? 오! 아, 맞았다!
<laughs> 아!
진짜 팔천이야, 팔천. 앙! 어, 체력 빠졌다. 체력 후미도시. 오! 바로 끝냈어. 왜 이렇게 좋아?
Two, three.
새로 나온 스킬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아, 잘 나와! 오른쪽 눌렀네. 어, 망했다. 아, 아. 그렇지! 필살! 필살! 죽어! 아, 역시. 어? 이거 일 라운드 이내 끝내면 옷 새로운 거 받거든?
Four.
잘하면 끝나겠다.
Fight!
오! 새로운 거 받을 수도 있다.
설마.
Two, three, four, five.
일어나야지, 그렇지?
Fight!
오!
헐!
근데 이거 까만 연기 있을 때 한 번이라도 쓰러지면 그 이거 터치로 이걸 회복을 못해.
끝이야.
Nine,
어, 그래?
어, 바로 바로 끝내버려.
You
그때 죽으면.
쓰러지면 이게 양쪽 터치 눌러가지고 깨어나도 못한다고 안 먹어?
그게 어, 그, 오! 옷 받았어. 공유할까?
아니?
다음. 오, 옷 받았어. 옷, 옷, 옷.
오, 전부 S야. 다시 확인해보자.
코스튬. 태권도. 아니, 안 돼.
아니야, 안 좋아.
일본어, 일본어. 다, 다.
전체 스토리 봐봐.
S. S. 유알에 다 S야.
S, S.
S. S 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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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위로는 아직 우리가 깨지 못하는
하나 남았어. 얘 위에, 얘 남았어. 사비에르. 그리고 위에는 다 S 두 개야.
조슈아 뒤에도 한참 있잖아.
어.
아이, 뭐야.
샘, 케인, 빈센트, 댕그레이브. 댕그레이브가 제일 처음 조킹이랑 해서 지내잖아.
어이, 자, 여기까지인데 그러면 그냥 물러가기엔 아쉬우니까 설정, 아니 장비, 우리 지금 fireball인가?
예. 예.
Fireball이 뭐냐면 지금 검은색 이 권투 글러브가
전체 공격 속, 공격 속도 레벨.
공속 레벨을 올려, 아, 공속 레벨을 올릴 수 있는, 그러니까 무진장 빠르게 피하고 무진장 빠르게 때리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예.
왜 그런가 했더니 글러브 중에서 그런 글러브가 있어요. 어, 똥색, 황토색 글러브 W 있는 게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어퍼, 어퍼컷 중에서 그 다음에 요 검은색 fireball이 있습니다.
그게 뭐야? 어? 어퍼컷.
음,
똥색이 뭔데?
지금 우리는 갖고 있질 않아요.
어떻게 생겼는데?
흔하게 나와. 상점 가면 있으려나?
응?
아, 여기는 없네.
잠시만, 스폰서 장비가 안 나온다. 어퍼컷?
네.
똥색이라고? 이거?
이거,
어.
이겁니다. 이게 공속 레벨을 올려주고요.
얘도인데? Fireball 얼비. 얘도 Fireball 비키니.
요거 위에 그러면 이쪽에 있는 건 다 공속인가 보다. 아니요, 어퍼컷 방어. 이건 방어구잖아.
응.
방어구 말고. 아무튼 이게 공속을 올려줍니다.
예, 그리고 훅도 레트로 와이엠.
어퍼컷만 있는 게 아니고 잽, 훅.
얘도 그렇고, 그리고 잽도 요 파란애, 빨간애, 십팔, 뭐야. 얘가 십팔이고, 얘가 사십오. 얘가 파이트 비엘이 제일 좋아. 잽 중에.
우리 이거 많이 팔아먹었습니다.
예.
잽을 별로 쓰지 않기 때문에. 자, 그래서 fireball 올립시다. 아깝지만 관리 이거 풀어 일단. 락.
이거?
어.
앙?
락 다 풀어.
앙? 근데 아빠 왜 돈 없어?
돈?
칠백팔십 일 왜 없어?
지금 레벨 칠. 어? 어.
하나, 둘, 셋!
네. 레벨 칠 훈련하는데 사천 개인가 들었습니다. 훈련 비용이.
그래서 다섯 개.
그리고 골드도 지금 쭉 빠진 게,
어, 빠졌네? 삼백 개 넘었는데?
어, 이거 레벨 칠 훈련을 받기 위해서 대기 시간 없이 골드를 써가지고 훈련 시작, 훈련 끝내기, 훈련 시작, 특수훈련 끝내기, 이렇게 해서 지금 골드도 다 쓴 상태입니다.
응. 어, 이 방송을 위해서?
그렇지. 우리는 거지 되는 거에 이제 익숙합니다.
예.
뭐 로데오 스탬피드도 거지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미니언 러쉬는 강제적인 거지가 됐고,
예.
해.
힐클라임도
아, 차인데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 끝나.
거지입니다. 이제 그 브이아이피 모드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짜증나. 좋은 걸 안 줘.
응.
돈만 써. 로데오 스탬피드도 지금 벌써 클, 크리스마스 모드가 나오고 뭔가 새로운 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어, 희귀나 그런 것도 잘 주지도 않고, 아무튼 우울한 겨울을 보내고 있어요.
응. 안 나와. 예.
여러분 모두 다 지금 보신 뭐?
뭐? 복싱스타.
복싱스타와 함께 이 겨울을 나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
한 게임 더 보여드릴까?
뭐?
게임?
무슨 게임? 리그?
리그? 복수할 만한 애 없나? 라이벌 경기는 없어. 어려워. 어? 바뀌었나? 아니야, 얘 본 것 같아.
어, 안 돼, 안 돼! 어퍼컷! 파이어볼이야. 전, 근데 얘는 좀 만만하다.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봐. 아니야. 장난 아니었어.
우와! 어퍼컷 있어. 트리니티 에프 삼공삼.
그리고 잽도 대땅 빠른 거고 안 돼.
얘는?
걔도 장난 아니야.
어, 얘 잽 안 되네? 공속이야, 얘는. 얘도 안 돼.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피해가는 거예요.
방어전?
방어전에서 이 자식들.
응. 내가 다 부숴서, 내가 다 부숴서 피했어.
어, 홈.
없어. 어. 진짜 완전 약한 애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봐봐, 스킬 봐봐. 다 max야.
다음.
얘도 안 돼.
다음. 이러니 돈이 없어지지.
안 돼.
왜?
Max야, 이거 훅.
다음.
훅 파랑에 드래곤 어퍼컷 안 돼.
<laughs>
야, 안 돼.
다음.
어퍼컷 너무, 야, 안 돼.
안 돼. 다음. 얘도 안 돼!
얘도,
어.
잠시만. 잼 너무 좋나?
Boxing Star.
난, 할까?
Taking over this ring.
해?
해봅시다.
나 질 수도 있다. 어?
네.
Fight!
아, 이런 멍청한 녀석을.
육육육이다!
아! 육육육? 이니? 육육육.
Round one. Fight!
아이, 약한 빠졌네. 약해 빠졌어. 약해 빠졌네. 아니네?
<laughs>
더러운 자식. 새끼! 오, 그렇지!
오.
죽어라, 이 자식. 오. 빠른데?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야! 아, 맞았다. 어?
어?
괜찮아. 즉시 회복?
Fight! Down.
자사사사!
One, two, three.
이거 라운드 삼 라운드 가기 전에 미리 끝내야 됩니다.
Fight!
안 그러면 무조건 집니다. 광고 보기 멈춥니다.
Yes. 야, 한 번 죽었지 않아? 상대?
음.
Round two. Fight!
웬만하면 광고 보기 안 하는 게 좋아요. 뒤에 광고 보고 이겼는데 나중에 멈춥니다. 분명히 이겼는데 광고 보고 나서 끝나고 집니다.
One, two, three, four. Fight!
나 분명히 이기고 있어. 어?
Down.
오!
One, two, three.
괜찮아. 훅 한 방이면 끝나.
Fight! Down.
오.
One, two, three, four,
한번 일어나겠어?
일어나 이 자식아!
five, six, seven, eight,
못 일어나. 춤춰, 춤춰!
약해 빠진 자식!
nine,
대빵!
일어나!
ten. K O.
이렇게 빠진 자식.
You win!
어.
왜? 나 맨날 이러던데?
광고 끝나고 튕겨가지고 멈춥니다. 그리고 진 걸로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왜 안 끝나? 어, 이겼다. 오.
예!